어때요? 좀 잘 돼가나요? 또 사서 걱정하고 있는 것은 아니죠? 짐작했을 것 같지만 난 원두를 다뤄요. 앞으론 우리 후배님 보필해드리는 게 제 임무죠. 할만해요? 난 할만한데. 덕분에 살았어요. 정말로. 빈말하는 거 아니에요. 원두는 진실을 알고 있죠. 진심을 가지고 대하면 바로 결과가 나와요. 사람도 마찬가지라고요? 정말로? 대학은 제 임무의 일부였지만 예상 못한 이득이 있었네요. 우리 후배님을 제일 먼저 알고 있었다는 거 말이에요. 왠지 나쁘지 않은 기분인걸? 카푸치노 타줄까요? 이래봬도 대회에서 상 받은 카푸치노라고요. 생각나면 말해요. 얼마든지 만들어줄게요. 안 그래도 되는데. 고마워요. 신경 써줘서 고마워요. 일부러 와준 거예요? 고마워요. 오늘도 힘내요, 후배님. 고마워요. 일은 힘들지 않나요? 안녕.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좋네요. 오늘도 고마워요. 고마워요. 우리 후배님. 후배님, 괜찮아요? 이거 받고 힘내요. 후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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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후배님, 파이팅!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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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아이러브커피N.